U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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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네 일단 네. 축하내용이 많으니 환웅씨에게 네. 한번 시원씨부터 아, 네. 네. 어... <laughs> 오 굉장히 갑자기 쑥스럽네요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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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하는 우리 환웅이형 생일 축하하고 내가 오늘 많이 생일빵을 때리긴 했지만 <laughs> <오> <오케이. 웃음> 사랑해서 그런 거 알지? 앞으로 평생 함께하자. 아 감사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그 사랑하는 만큼 표정으로도 보여주세요. 얼만큼인지? 자, 자, 자 액션 드려요. 액션, 액션 드려요. 간다. <laughs> 작고 소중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아, 레이븐 씨. 씨. 축하해. 축하해. 그럼 축하 타임 가져가 볼까요? 잠깐만, <laughs> 왜 이래 이거. 좋겠다, 근데. 환웅아. 오늘에서연좀 말할 수 있겠다. <laughs> 너 고백해? 내가 많이 널 아끼고 많이 고맙고 나의 작고 소중한 존재 여환웅. 많이 아낀다. 빵. 사랑해. 아, 나나다 그런 표정도 갑니다. 음악 주세요. <laughs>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표정. Action. Oh, yes, <laughs> yes, yes, yes. Oh, 그리고 그렇죠? 근데 건희 씨는 달랐죠. 비행기를 많이 oh. 탔을 것 같은데 비행기 타면서 생긴 에피소드 같은 게 있나요? <laughs> 뭐가 있을까요? 어, 아무래도 네. 막내 시온이가 살짝 비행기를 타는 네. 걸 살짝 두려워해요. <laughs> 어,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옆자리 담당이 짝꿍이데 어, 네, 네. 항상 탈 때마다 길. 네. 시금슬금 슬금 이렇게 붙다가 어 진짜요? 진짜로 예. 왜냐면 좀 그런 거에 굉장히 안 그래 보이는 친구인데 은또 음 겁이 많아가지고 그러다 이렇게 손에꼭 잡고 탑니다 아손 어, 잡고 타는 네. 건가요? 네. 시현씨 사진인가요 항상 제가 비행기 타기 전에 네. 영상을 꼭 그런 거 많이 떠요 막 비행기 사건이 좀 <웃음> <웃음> 그래서 많이 그런 걸 보고 타가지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. 좀 걱정이 많은 줄 타는데 아. 그래서 옆에서 항상 환웅이 형이 같이 타줘가지고 손 잡고 타는데 네. 항상 뜨기 전에 잠들어요 <laughs> 아, 아 잠들고 잠들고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지금 두 분의 말이 살짝 다른 게 네. 이분은 잠들었다고 생각하고 그럼 아, 잠들었으니까 내가 손을 잡아야지라고 한 거고. 환웅 씨는 지금 손을 잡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환웅 씨는 자는 척을 했던 건가요? 아니면 진짜 잠든 건가요? 이 귀여운 놈. 아! 잠이었어 아, 그랬던 거였군요. 약간 장거리 비행할 때는 두분